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오늘은 그 평대리 유기농 당근밭에서 당근 수확을 하고 있는데, 저랑 같이 당근 수확을 한 사람은 유튜브에 나오면 창피하다고 잠깐 숨었습니다. 한번 어저께까지 여기 지금 바닷가가 보이는 평대리 당근밭입니다. 저 뒤에 보이죠? <laughs> 어저께까지 그 송당리 그 당근밭 수확하다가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, 거기는. 그래서 오늘 평대리 한번 하려고 왔는데 역시 이 밭은 아직 당근이 작습니다. 하지만 당근이 길쭉길쭉하고 이쁘네요. 또 모래하고 흙하고 섞여 있어서 이 당근을 뽑아도 흙이 그렇게 흙당근이지만 흙이 많이 묻어 나오진 않아요. 어떻습니까? 지금 아직 요만큼 팠는데 오늘 네 시까지 당근 수확할 예정이라서 어느 정도 캘 것 같습니다. 이게 이월 달까지 있으면 당근에 좀 더 살이 통통하게 붙을 텐데 팔 당근이 없습니다. 유기농 당근. 그래서 일단 이 작은 밭도 같이 지금 수확하려고, 수확을 오늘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거 빗창질 잘못해서, 아까 제가 빗창질 잘못해서 이렇게 상처난 당근이고요. 예쁘죠? 당근 이파리는 되게 작은데 이파리에 비해서는 어, 그래도 밑에가 좀 많이 컸습니다. 오늘 요거까지 수확하고 그리고 이제 마칠 생각입니다. 자, 평대리 당근에서 바다를 보면서 엔딩.